안녕하세요. K 군입니다. 연인 관계를 혹은 부부 관계를 잘 이끌어 가보려고요. 굳은 결심을 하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매 순간 위기가 찾아오는 걸 막기가 어렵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죠. 분명 나는 노력했는데, 예전보다 더 많이 애쓰고 신경 쓴것 같은데, 왜 계속 이렇게 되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수 있죠. 혹시 내가 뭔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 아닌지 생각해 볼수 있는 이야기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내 상대방과 나는요, 서로가 서로를 잘 아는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부분에서 서운해 하는지, 어떨 때 내가 행복해 하는지, 내 상대방도 나를 잘 알고 있는 것 같다고요. 그럼에도 자꾸 내 상대방이 내가 서운해할 만한 행동들을 하고요. 내가 기뻐하는 행동들은 잘또 하지 않는단 말이죠. 근데 나는 분명 노력하기로 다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어떤 순간은 막 폭발할 것 같기도 하지만 참고 넘어가기로 해요. 그렇게 참고 넘어가는 순간엔 분명 내 마음속에는 짜증이나 억울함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도 마음 한편에는요. 내 상대방이 내가 이렇게 노력하는 걸 언젠간 알아줄 거야 하는 생각이 드니까. 그 노력의 결과로 어찌어찌해서 두 사람의 위기를 모면하기는 해요. 그래서 충돌을 피할 수 있었고요. 충돌이 있었다 하더라도요. 더 격해지는 상황까지는 가지 않게 됐어요. 근데 이렇게 위기를 넘기고 나면요. 금방 내 마음속에서 다른 생각들이 몰려오거든요. 뭔가 마음이 편치 않아요. 왜냐하면 내가 지금 엄청난 노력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위기를 넘긴 것 같아요. 내가 엄청난 노력을 안 했으면요. 이 상태로 우리가 끝났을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위기가 넘어간 것은요. 온전히 내 노력으로 인해서만 된것 같거든요. 상대방은 아무것도 안한것 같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분명히 내가 오늘 노력한 건 잘한 건 맞아요. 또 이런 노력을요. 나뿐 아니라 내 상대방도 같이 해주면 너무너무 바람직하겠죠. 근데 이제부터 문제가 다시 생기기 시작해요. 내가 한 번은 참고 노력했어요. 혹은 그동안 내가 몇번 참고 이렇게 넘어왔어요. 그런데 앞으로도 두 사람 사이에는 분명히 충돌이나 마찰이 생길 거거든요. 그리고 예상대로 곧 그런 일이 터지죠. 심지어 이번에는요, 예전처럼 심각한 상황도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도 왠지 이번에는 나도 못 참겠어요. 왜냐면요, 나는 여태까지 계속 참아주고 견뎌줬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이 정도의 상황에서는요, 내 상대방도 한 번쯤은 나를 위해서 노력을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든단 말이죠. 그리고 내가 이렇게 계속 맞추고 있다 보니까요, 어느 순간 내가 마치 의린 것 같은 기분이 들기도 하고요. 또 이렇게 계속 참아가면서 내가 이 관계를 유지하는 거라면요, 차라리 안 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거든요. 내가 처음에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노력을 하면서 좀 견뎌보자 라고 마음먹었던 이유는요. 내가 어느 정도 노력하면요. 둘이 충돌할 일이 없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거나, 내가 노력을 하고 있다면 내 상대방도 그걸 알아서 그 사람도 변할 거라고 기대를 했나 봐요. 근데 우리가 연인 관계를 혹은 부부 관계를 이어가면서 간과하고 있는 부분이 있다면요. 내가 하기로 했던 그 노력은요. 일시적인 노력이 아니고요. 내가 만나고 있는 그 사람과 함께 있는 동안에 계속해야 된다는 부분이에요. 한번 충돌이 생겼을 때 내가 넘어가 줬어요. 두 번째 충돌이 생겼을 때난 이해해 줬고요. 세 번째 충돌이 생기면요. 정말 이번이 마지막이야 하면서 또꾹 누르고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에는 내 상대도 아마 바뀌겠지 하는 생각을 한다고요. 이게 우리가 보통 하는 생각의 흐름이죠. 이게 이상하다는 것이 아니고요. 어쩌면 우리는요, 대다수가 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게 당연한 거라고, 이게 맞는 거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게 문제일 수도 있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내가 노력을 안 했고 틀렸다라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내가 처음에 노력해 보겠다고, 이 사람과 내가 잘 이끌어 보겠다고 다짐했던 그 부분은요. 첫 번째 충돌이 생겼을 때 넘어가 주기로 했던 걸로 끝냈어야 됐을 수도 있죠. 두 번째 충돌이 생겼을 때 이번에도 넘어가 주자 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처음 충돌이 생겼을 때처럼 참아볼까? 그래, 이해해 주자 라고 끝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매번 충돌이 생길 때마다 내가 처음에 마음 먹었던 그래, 노력해보자 라는 그 부분이요. 처음이나 끝이나 매번 같은 정도여야 한다는 거죠. 100번의 충돌이 생겼을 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99번째, 100번째가 존재하는 게 아니고요. 첫 번째 충돌이 100번 있는 거라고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진짜 노력이고 이해거든요. 근데 대다수의 우리는요. 내가 앞에, 내가 전에, 내가 지난번에 그렇게 노력을 했으니까. 이 노력의 감정들도 같이 연결되면서 보상심리가 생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어쩌면 진짜 노력한 게 아니고요. 노력해 주는 걸 알아주기를 바랬나 봐요. 그것을 상대방이 못 알아줄 때는요. 내 마음을 못 알려줄 때는요. 결국 나는 터트린다고요. 그러니까 내가 내 상대방에게 노력했다라고 다짐을 했다면요. 그 노력은요. 충돌하는 횟수가 계속 늘어난다고 해서 멈춰선 안 되는 걸 거고요. 그러면서도 마음속에 뭔가 쌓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적어도 나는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첫 번째 참아줬던 감정의 노동이 1이에요. 그리고 내 마음의 보상심리도 1이 생겼어요. 두 번째 참아줬던 감정의 노동도 1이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내 마음속에 보상심리는 2가 됐겠죠. 이렇게 되면요. 100번째 충돌이 생겼을 때 내가 노력한 것은 100일 거예요. 물론, 내 보상심리도 100만큼 쌓여있겠죠. 그러니까 언젠간 두 사람 사이가 폭발하고 갈라지겠죠. 만약 진짜 제대로 된 노력을 한다면요. 첫 번째 참아줬던 감정의 노력이 1이에요. 두 번째 참아줬던 감정의 노력도 1이에요. 여기까지는 앞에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하지만 첫 번째 참고 나서 내 마음의 보상심리는 0이거든요. 두 번째 참아주고 나서 내 보상심리는 여전히 0이겠죠. 우리가 여태 노력하고 있던 방식은요, 1+, 플러스 1+, 플러스 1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보상심리가 100이 될 거라고요. 100번 참으면요, 내 보상심리가 100이 된다는 거겠죠. 그 말은 내 마음속의 폭탄이 점점 커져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고요. 근데 바람직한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면요, 0+, 플러스 0+, 플러스 0이거든요. 100번을 참아도요, 내 마음속의 보상심리는 0이겠죠. 그러면 내가 노력한 건다 어디로 갔을까요? 내가 노력한 것은요. 내 상대의 마음 속에 미안함과 고마움으로 백으로 쌓여 있겠죠. 내가 그렇게 계속 매번 참아야 하는 거면 안 할래요. 다 때려칠래요. 라는 마음이 생기는 게 이상하거나 잘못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적어도요. 내가 진짜 노력해보겠다라고 다짐했을 때요. 여러분들도 분명히 보상 심리를 내세우려고 했던 건 아니었잖아요. 이 사람과 정말 잘해보고 싶어서 그랬던 거라고요. 그런데 그렇게 내가 노력을 해보면요. 결국 결과는 똑같이 이별이에요. 폭발이라고요. 내 상대도요. 내가 노력하는 것처럼 그 정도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아닐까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요. 맞아요. 근데 그건 내 상대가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요. 내 상대가 노력해야 될 부분이죠. 만약에 내 상대가요. 그래, 이 방법으로 나도 한번 참고 노력해볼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가 갑자기 아니, 나 혼자 이렇게 노력하면 뭐해? 내 여자친구는 이런 거할 생각이 없는 사람인데, 나만 이렇게 할게 너무 뻔하고, 내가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내가 한 선행에 대해서 보상해 주길 바란다는 것은 베푼 건 아니잖아요. 마트에서 시식을 하라고 해놓고선, 시식을 했더니 나한테 돈을 내놓으라고 하네요. 시식을 했으니까, 그럼 뭘좀 사야 되는 거 아니냐고 강요를 해요. 그리고 내가 안 샀더니 나한테 화를 낸다고요. 지금까지 내가 상대에게 참아보겠다고, 이해해 주겠다고 한 행동들이 이것과 크게 차이가 있을까요? 두 사람이 다투고 충돌했던 순간에 내가 참아줬던 기억은요. 될수 있으면 빨리 잊어버리세요. 그 기억을 빨리 지우는 것까지가 내가 해야 되는 노력일 수 있어요. 내가 참아줬던 건 빨리 잊어버리고요. 내 상대가 나에게 잘해줬던 건 오래오래 기억하는 거. 그게 우리 둘이 서로 사랑하면서 내가 너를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다짐했던 그 초심에 부합하는 생각이 아닐까요? 하지만 우리는요, 지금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순간에도요. 나 혼자 노력하고 내 상대는 그걸 몰라주면 어떡해요라는 생각을 떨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을 계속 하게 되죠. 그런데 내가 걱정하는 그것들은요, 결국 내 상대의 몫이에요. 그것까지 내가 이래라저래라 할수 있는 건 아니라고요. 내가 할수 있는 것만, 그것만이라도 내가 온전히 하는 것을 목표로 해야 되는데, 우리는 늘 내가 먼저 원해서 시작해놓고, 항상, 그럼 너는, 이라는 마음을 갖고 있는다는 거죠. 그게 보상심리겠죠? 보상심리 같은 건 없어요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사실 늘 보상심리의 노예처럼 살고 있어요. 누군가를 사랑해서 내가 결심을 해서 그 사람을 위해서 노력하겠다고 마음 먹었다면요. 처음부터 그 방향이 틀어지지 않도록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잘못해서 나도 모르게 보상 심리를 차곡차곡 쌓는 방향으로 가다 보면요. 일단 아무리 조금만 쌓여도요. 그때는 억울해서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라고 인정하기도 어렵고요. 거기서 다시 방향을 틀기는 더더욱 어려울 거예요. 연인 사이든 부부 사이든 충돌은요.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고요. 무한정 일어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내가 참아줬던 순간은요. 분명히 잘 넘어갈 거예요. 그리고 내가 바라던 대로 그 순간을 넘긴 그 자체가요. 내가 노력한 것에 대한 보상이 아닐까요? 내 노력으로 그때 그 위기를 잘 넘겼잖아요. 내가 내 상대에게 입버릇처럼 말하는 게 있어요. 끝까지 책임질 수 있는 거 아니면 시작도 하지 마. 지킬 수 없는 약속이라면요. 안 하는 게 맞겠죠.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